포항시는 삼 일 포항융합기술산업지구 사업 현장을 방문해 추진 상황을 점검하고 스물두 개 R&bd 기관 및 스타트업 기업체 등과 함께 미래산업육성 혁신생태계 조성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이날 간담회에서는 포스텍과 생명공학연구센터, 포항TP 등을 중심으로 바이오 오픈 이노베이션 센터와 수소융합 실증단지 구축, 포항 벤처밸리 구축 방안, 고품질 강관산업 육성을 통한 통합지원 시스템 구축과 같은 R&bd 기관별 현안 사업을 살펴보고 협력 대응 방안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포항시는 기초과학 분야 연구기술과 기업이 상생하는 생태계 조성을 통해 지역기업의 경쟁력을 높이고 새로운 일자리가 창출되도록 R&bd 기관에 대한 지원을 아끼지 않을 계획입니다. 한편 포항시는 지난 유월 강소연구개발특구로 지정된 바 있으며 첨단과학도시 포항을 위한 미래변화 대응력을 높여가고 있습니다.